여러분 안녕하세요. 병민이 지금 자고 있어서 조용히 얘기해야 되는데 오늘 컨셉 뭐냐면 이탈리아 남자들이 약간 느끼한 멘트 때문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 이탈리아 여자로서 하루 종일 병민이한테 느끼한 멘트 하려고 하는데 병민이 반응이 한번 같이 볼까요? 지금 병민이 자고 있는데 깨워야지. 벌써 10시 반이야. 병민아, 일어나세요. <laughs> 몸이야? 일어나시오. 일어나세요. 우리 일해야 돼. 아빠 일어나야지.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이다. 아침부터 뭐야?
오늘 하루 종일 브이로그 찍을 거야.
하루 종일?
네.
뭐로 찍는 거야?
그냥 우리 하루.
우리 하루?
네. 많이 피곤하지? 진짜 피곤하겠어, 우리 병민이. 그치?
많이 피곤해.
내 머릿속에 계속 돌아다녔잖아. 많이 피곤하겠어.
머릿속?
머릿속에.
내가 돌아다녔다고?
<laughs> 너의 내 머릿속에 계속 있었으니까 너도 피곤하겠다고.
<laughs> 아, 내가 놀러 갔다고?
어.
아, 그때 왜 내가 피곤해?
<laughs> 병민아,
어.
너 모르는 사람이랑 섹스를 하지?
어?
모르는 사람이랑 섹스를 하지?
아, 왜, 아, 뭐, 왜?
해야 해. 해야 해.
안 해.
반갑습니다.
어?
안 됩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해도 되겠네요. 이탈리아 스피릿지. 알았어. 뽀뽀라도 합시다. 짜구, 아빠 뭐하고 있어? 아빠 뭐하고 있어? 우리 빨리 일하고 데이트 합시다.
좋아.
빨리빨리 일 마무리하고 그다음에 샤워하고 나갑시다. 네, 병민아, 혹시 너 아빠 도둑이야?
어. 어?
아빠 도둑이야?
뒤질래? 우리 아빠가 왜?
<laughs> 아빠가 별 훔쳐서 너네 눈 대신에 붙여줬잖아. 왜 도망갔어? 왜 도망갔어?
맞나, 이상해.
왜?
나 놀리는 거지. <laughs>
왜 놀리는 거야? 병민이 눈이 얼마나 예쁜데. 별 같아.
왜 찍는 거야?
그냥 잘생겨서.
어? 아니, 뭐야 이거?
어, 변민이 뭐 떨어졌어.
뭐 어디?
저기 뭐 떨어졌어.
뭐 떨어졌어?
어.
뭐가 떨어져?
변민이 아름다움.
아니, <laughs> 아니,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너 뭐 혼자 뭐 이상한 거 먹은 거 아니지?
와, 변민이 밥 빼줬어.
어.
뭐 해줬어?
아, 육개장과 간장 계란밥.
이거 육개장이야?
응, 육개장.
응,
그냥 밥 먹으면서 무슨 데이트 할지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 뭔데?
이거 내가 만든 반찬이야. 고추장아찌인데 원래는 이 색이 아니라 갈색이거든?
어.
나도 이거 뭐 잘 된 건지 모르겠어.
먹어봅시다, 이거. 근데 변민아, 냄새 나지 않아?
응. 탄 냄새?
어.
웬 탄 냄새? 계란밥 탔어?
내 심장 타고 있잖아. <laughs> 너 변민이 너무 잘생겨서.
왜 그래? 아까부터 왜 그래?
그러세요.
어, 맛있게 드세요.
변민씨! 준비 다 했어?
어허.
근데 <laughs> 너 변민이 맞아?
또 뭐? <laughs> 또 뭐?
너의 이름이? 너 이름이 그거 아니야?
구글?
어.
뭐?
내가 찾는 것들 다 너한테 있잖아.
<laughs> 아니, 이거 어디서 너한테 이제 구글! 구글 어시스턴트. Hi, 빅스비. 빅스비 어디냐?
무시하고 가버리네. <laughs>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다 준비됐죠?
네.
가자. 와, 눈이 안 오는데? 변민아, 키 있어?
어.
열쇠 있어?
몽키. 어, 밖에 갖고 왔는데?
찾기 말고 그 열쇠.
뭐? 뭐?
그 열쇠.
뭐? 또 뭐? 또 이상한 말 하려고 했어. 너도 이상한 말 하려고 하지.
내 마음 여는 열쇠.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laughs>
뱃살.
아무것도 안 보여. 우리 이 상태로 오. 아야야. 자, 우리 20분 거리인가? 우리 집 근처는 호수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쵸? 몰랐죠?
왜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어, 나도.
그치? 그래서 원래 내부도 가려고 했었는데 나는 저 눈이 와서 차 막히고 그럴까봐.
어, 눈 오는 날 괜히 멀리 가면 좀.
빨간불이다.
빨간불엔 우리 뽀뽀 한번 할까요?
아, 웬일이야?
<laughs> 이상한 말 얘 너무 어색해.
<laughs> 알았어, 어색하니까 노래라도 듣자. 너 블루투스 연결했어?
돌렸어.
너 블루투스 안 켰어?
근데 녹화 중이니까 또 뭔 소리 하려고. <laughs> 녹화 중이네. 뭔 개소리 하려고. 뭔 소리 하려고. 뭔 소리 하려고.
그래서 안 켰냐고.
연결돼 있어.
아니, 우리 마음 연결돼 있거든.
아, 그래서 필요 없는 거야?
<laughs>
그건 와이파이 커넥트 아니야?
아니, 근데 실제로 이탈리아에서 이런 멘트가 많이 들어봤거든.
아, 들어갔어?
그냥 길에서 가끔씩, 대부분은 아니고, 근데 가끔씩 뭐 남자들이 뭐 갑자기 불러가지고 그런 멘트 할 때 몇 번 있었어.
아, 그래? 몇 번?
어, 몇 번 있었어.
한 번, 한두 번도 아니고 몇 번 있었다고?
그래서 실제로 이탈리아 들을 수 있는.
아니, 이탈리아 사람들 왜 그래?
로맨틱하잖아. 너. 봐봐, 너 웃고 있지?
아니, 근데 웃기긴 하다, 근데 진짜.
웃고 있지?
이런,
분위기 메이커지.
맞는 말이다. 라돈나. 다시.
뭐, 뭐.
다시. 빨간불이네.
<laughs> 처음부터 블루투스 얘기해야 돼? <laughs> 유튜브 가자. 뭐해? 다 얼었어, 변민아. 와, 대박이다. 진짜 여기는
완전 어렵다.
변민이 여기는 진짜 올라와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안 돼요.
왜?
내 마음에 안 나 꽉 차 있어서 너무 무거워.
이거 내 거잖아. 내 거잖아. 내 컨셉 뺏어갔어.
재밌네. 야, 재밌다. 와, 근데 여기 이쁘다.
되게 좋아요.
내가 딱 좋아하는 그런 풍경이야. 진짜 내가 정말 좋아하는 풍경이야, 이게.
이거 뭐 스웨덴 같은 느낌.
<laughs>
근데 스웨덴이었으면 아마 딱 거기 중간에 집 하나 있었을 텐데. 여기 <laughs> 올라오면 올라가봐. 여기 shuffling. <laughs> Wow. 우리 손 잡을까? 손 잡을까?
잡을까요?
<laughs> 아팠어?
아팠어.
아팠어? 지금 말고 천국에서 떨어졌을 때. <laughs> 여기 들어갈까요?
들어가요? 누나씨.
네, 우리 커피숍 왔어요. 되게 귀엽지 않아요?
근데 그 손에 뭐예요? 검은색 점. 혹시 당신 별이었나요?
별 검정색 아닌데요. 아, 겸인 씨 너 좀 배워야겠어. 이런 거는 아니야.
이걸
여기는 마음에 들어?
여기는 그냥 natural하게.
인테리어 귀여워. 이 테이블이 마음에 안 들어.
뭔가
우리 사이에 갈라놓자.
음?
중간에 있잖아.
바꿔달라고 해.
<laughs> 어.
의자 땡겨서 일로 와 그러면. 의자 땡겨서 일로 와.
우리 뭐 할까요? 집에서 저녁 먹고 나 드라마 보자.
3%.
응, 3%. 나 이미 다 봤어. 근데 나 얼마나 착하냐면 분명히 좋아하니까 같이 봐줘.
아니, 스포일러 하는 거 아니야? 중요한 중간에? 쟤 죽는다!
거의 다 죽어. 피자당.
피자.
맛있겠다. 이 변민코 왜 이렇게 크고 안나코 왜 이렇게 작아요?
반은 같이 먹는 거, 반은 내일 우리 아침 거. 아, 진짜야.
거짓말. 변민이 엄청 큰 거 시키고 안나 엄청 <laughs> 작은 거 시켰어. 나 오늘 하루 종일 그렇게 귀엽게 얘기했잖아.
반은 우리의 사랑, 반은 내일 아침 우리의 사랑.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건가? 와우.
맛있게 드세요.
우리나라식 슈퍼 스프림 피자.
자, 할까요?
자, 한번 할까요? 콜라 짠.
아, 눈부셔!
왜?
나 너무 아름답잖아.
아이고, 아이고.
눈부셔.
근데 드라마에서 사람 살려 이러면서.
밥 먹고 뭐 할까요?
밥 먹고 뽀뽀해야지.
뽀뽀를? 아, 나 하루 종일 사랑스럽게 얘기해가지고 이제 변민 뽀뽀까지 역과 있었네, 그래도?
효과 있네. 어쨌든 일단 웃기고 러블리해.
역화가 있어. 어. 그래서 뽀뽀 하고 싶어?
아, 그럼.
아이고, 좋아.
아, 그럼.
너무 넷플릭스 드라마 너무 오래 봤어.
<laughs> 눈이 빨개.
그치? 어, 그치? 나도 여기 너무 빨개졌어.
어.
그래서 몇 시야?
지금 아, 나한테 반한 시간.
뭐야, 그거 내 멘트잖아,
네가 써놓은 거 봤어? <laughs> 네가 써놨더라. 아니, 이 멘트 하려고 써놨어 이거를?
네.
<laughs> 아이 창피해. 아이 창피해.
어이가 없네.
아유.
어이가 없어.